칠월 십칠일 목요일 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우리에게 알게 하여 주시고 그 언약을 따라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오늘이라고 불리우는 이 시점에도 우리에게 신실하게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이 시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대면하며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시는 모든 일들을 우리의 지각을 동원하여 알아갈 때 성령께서 주장하시고 또 도와주셔서 잘 깨닫는 귀한 역사가 또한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믿음으로 승리하는 매일매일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둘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이르는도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이십사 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감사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이방들이 분노하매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명말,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하더라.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아멘.
이제 드디어 일곱 번째 나팔이 울립니다. 화로 따지면 화, 화, 화 이렇게 세 화가 예견되었는데, 이제 마지막 세 번째 화에 해당되는 일곱 번째 천사가 일곱 번째 나팔을 이제 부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는 재앙은 없고 어, 지금까지 있었던 재앙의 결과가 어떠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언약의 성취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성취. 이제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이렇게 이제 그 재앙들이 그 강화되는 모습으로 이제 반복적인 표현이 등장하는 가운데 있는 건데, 일곱 번째, 그러니까 각 인이든지 나팔이든지 대접 심판이든지 간에 일곱 번째는요, 완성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일곱 번째 나팔 재앙이라고는 하지만 일곱 번째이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의 완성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언약적 측면이 오늘은 그 나팔 재앙에서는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언약, 반드시 성취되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읽은 이 본문이 일곱 번째 나팔이 울려 퍼지자 재앙이 어떻게 어떻게 실행되어진다라는 것이 아니고 지금까지의 이 재앙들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뭡니까? 하나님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라는 것이죠. 그것을 세 가지로 보여주는데, 이제 첫 번째는 하늘에서 큰 음성들이 들려요. 십오 절 보십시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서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이제 하늘에서 계속 이제 바라보고 있었던 겁니다. 이 세상 역사를 바라보고 있었는데 이제 드디어 성취되어졌다라고 하늘에서 큰 음성들이 이제 울려 퍼집니다. 보십시오. 세상 나라가 어떻게 됩니까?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된다. 세상 나라, 이 세상 나라는 어떤 나라였죠? 하나님을 등진, 그죠? 하나님을 등진 세상 나라였습니다. 하나님 없이 존재하겠다고 했던 패역한 세상, 그 세상 나라가 어떻게 이제 변화됩니까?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완전한 성취 아닙니까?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주 예수 그리스도가 왕노릇하는 이제 그러한 어, 종국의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이루어졌다라고 선언이 이루어지는 거죠. 하늘로부터.
자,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이제 그 천상교회의 상징인 이십사 장로들의 또, 어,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그러합니다. 십육 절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이십사 장로, 이십사 장로는 천상교회의 그 대표입니다. 이십사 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뭐라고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냐면은 그 내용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 보시면은 감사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여기 보시면은 하나님을 어, 그, 그 묘사하는 그런 게 이제 또 나오는데, 감사옵나니 어떻게 묘사하고 되고 있습니까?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이렇게 나오죠. 뭐가 빠졌습니까? 통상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뭐였냐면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그 다음에 장차 오실 이가 빠진 것입니다. 그죠? 장차 오실 이가 항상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셔. 근데 장차 오실 이가 빠졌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이제는 그럴 이유가 없고 완성이다. 그런 뜻입니다. 성취되어졌다. 이런 선언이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지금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신다 라는 현재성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성취되어졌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십팔 절 보시면은 어, 이방들이 분노하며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심판하는데 이제는 어, 세상 역사가 이제 종료되어졌기 때문에 죽은 자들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세상 사람들이 항상 생각하듯이 죽음으로 끝난다, 그들은 육체의 죽음으로 끝난다라고 생각하고 있잖아요. 지금도 사람들 보면은 죽으면 다 끝이야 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나 그게 아니죠. 육체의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죽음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을 하나님이 이제 실행하시는 거죠. 죽은 자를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이든지 큰 자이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어떻게 하십니까? 상을 베푸십니다.
그리고 또 망하는 자들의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은 완전히 멸망시키십니다. 그래서 마지막 심판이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최후의 심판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어, 이렇게 노래함으로써 일곱째 나팔은 종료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 이제 십구 절 보시면은 하늘의 성전을 보여주시는 거죠. 하늘의 성전을 보여주심으로써 하나님 나라에 대한 완전한 성취를 이제 보여주는데요. 십구 절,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뭐가 나타납니까? 성전 안에 하나님의 뭐가 있어요? 언약궤가 있는 것입니다. 언약궤를 보여주신다는 뜻은 하나님의 언약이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완전한 성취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 이것은 심판의 완성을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일곱 번째 나팔의 내용은 하나님 언약의 완전한 성취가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아, 우리는 이 그 마지막 하나님의 완전한 성취의 지점을 향하여서, 이 종국을 향하여서 지금 이 흘러가는 세상 역사의 시간의 흐름 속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드시 그 종국으로, 그 하나님이 성취할 마지막 국면으로 이 세상 역사는 수렴되어지고 우리는 그리로 이끌려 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삶이 그 방향으로 가게 되어 있어요. 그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 지점으로, 이 지점으로 모든 세상 역사는 모아지고 종결되어지고 수렴되어진다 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 인생의 삶도, 우리 각자의 인생의 삶도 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가운데, 그러한 지금 세상 역사의 흐름 가운데 우리 각자가 있는데, 우리는 어떻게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미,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왕 되심을 인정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지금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이 얼마나 복된 것입니까? 그렇죠. 세상 나라와 거기에 속해서 이 모든 환난과 재앙을 겪고 나서 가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부터 우리는 마치 온전한 그 철길에 올라진, 올려진 기차와 같이 정말 힘차게 하나님 나라의 그 종착점을 향하여서 달려가고 있으니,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달려가고 있으니 얼마나 안심이요 복된 것이며 영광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사실들을 확실히 확인하는 시간이 되고, 그래서 그 마지막에 이를 때 하나님이 예비하신 상을 바라보며 오늘도 우리 주님의 다스림과 왕노릇 하시는데 절대적으로 순종하며 주님의 통치와 다스림 가운데 힘있게 신앙의 길을 살아가는, 믿음의 길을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일곱 번째 나팔 내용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모든 언약들이 완전하게 성취되어지는 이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고, 우리의 지금의 삶이 바로 그 방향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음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여기에서부터 이미 종국을 당겨서 살아가게 하시니 얼마나 은혜로운 인생이며 값나는 인생이며 영광된 인생을 우리가 지금부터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 말씀을 통하여서 이 사실을 확실히 알고 이 믿음의 길을, 신앙의 길을 기쁨으로 힘차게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누가 묻더라도 내가 이렇게 살아가는 이유를 확실하게 답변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생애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